자, 하나, 계속 둘, 오케이, 셋, 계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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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넷, 넷, 계속, 계속, 알았어, 맞아, 맞아, 계속 잘하고 있어, 계속, 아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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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세 개만, 세 개만 더, 두 개 더, 올라가, 올라가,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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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, 잘했어요, good job.
선생님 힘들어요. 나 이거 맞아요? 나 어깨 아파요.
아, 술을 너무 많이 마셨나? 아, 수업하기도 싫다. 그냥 오늘 회의 안 왔으면 좋겠다.
안녕하세요.
오셨어요? 오셨구나.
뭐예요 오늘?
오늘 뭐 어깨 하죠, 어깨.
선생님 어제 술 드셨죠? 술
술? 술?
냄새 나는데?
술 냄새 난다고요?
술 드셨네.
아니, 이게 아까 손세정제 냄새야, 손세정제.
와, 와, 나보고 살 빼라고 술, 나보고 아무 냄새 안 나. 나보고 살 빼라고 술 먹지 말라고 그래놓고, 와.
아, 저도 사람이잖아요, 형님. 형님은 드시면 안 되고. <laughs> 형님이랑 저랑 다르죠.
너무한 거 아니에요?
아, 이게 저랑 다르죠. 저는 뭐
아, 그럼 지금 술 드시고 수업하러 오신 거예요?
스미스 머신으로 스쿼트를 할 거예요.
저 무릎 다친 적 있는데 해도 돼요?
괜찮아, 해도 돼요. 안 다쳐요.
네.
원래 운동은 참으면서 하는 거예요. 오케이, 좋아요. 둘, 그렇지. 자, 셋.
선생님, 저 무릎 아파요.
좋아. 아, 아프다고?
네.
아프니까 청춘인 거야. 계속해.
선생님, 저 진짜 아픈데.
아이, 믿음이 부족해서 그래. 본인을 믿어야지. 아이, 10개 더, 10개 더. 아.
저 허리도 아파요.
아이, 뭘 아파. 참아. 아, 참으면 돼. 운동은 참으면서 하는 거야. 그래 근육이 커지지. 회원님 인바디 해봤는데 근육량이 좀 부족하시네요. 좀 근육을 늘리셔야 돼. 좀 뭐 원하시는 이 워너비 체형이 있어요?
캡틴 아메리카가 되고 싶어요.
캡틴 아메리카? 그것 갖고 되겠어요? 제가 헐크 만들어 드릴게. 내가 만들어 드릴게. 아, PT 10회만 돼요. 10회 등록하시면은 만들어 드릴 수 있어요. 아, 오늘 PT 10명이네. 오늘 뭐 시키지? 그래, 다 어깨 시키자. 자, 하나, 둘, 셋. 자, 어깨. 하나, 좋아. 둘, 어깨 좋아. 그래, 어깨 너무 좋아. 다섯. 어깨 하나, 둘, 셋. PT는 fast 트레이닝. 아까 했던 거 또 하는 거예요. 계속. 아, 세 번 더. 회원님, 제가 OT를 해봤는데 이 어깨도 round shoulder에다가 고관절 모빌리티도 좀 너무 떨어져요. 좀 걸어다니는 게 신기해요. 좀 체형 이 전반적인 리모델링이 필요할 것 같아. 일단 좀 PT부터 받아보시죠.
몇 회면 될까요?
한 일단 기본적으로 30회 깔고 갈까요? 더. 많이 했어, 많이 했어. 여기 조금 쉴까? 여기 앉아, 앉아.
그래서 뭐 그 친구랑 어떻게 됐어? 그 썸 탄다는 그 남자애랑.
아, 완전 완전 잘 되고 있죠.
완전? 완전? 완전 어떻게?
잘 되고 있죠.
얘기 좀 해봐.
아니,
아, 술 먹었대 너.
난 술도 먹고 영화도 같이 보고 집에도 데려다 줬고.
술 먹을 때 무슨 얘기했어? 술 먹을 때 무슨 얘기했어? 아, 얘기해봐. 얘기해봐. <laughs> 얘기해봐. 왜?
걔가 완전 저한테 빠졌어요.
어디 어떤 부분 때문에?
<laughs> 아, 선생님 근데 운동 안 해요?
아, 지금 운동이 중요하니? 너 지금 걔 때문에 잠도 못 자고 그랬잖아. 잠도 못 자고 그랬잖아. 아, 지금 운동은 또 계속 하면 되는 거야.
이렇게 한 거 맞아요?
아, 맞아. 계속해.
이거 어디 쓰는 거예요?
아이, 등이지. 계속해.
그러니까 등 어디요?
아이, 등 전체 다 쓰는 거야. 이렇게 말이 많니? 계속해.
모르겠는데 되게 힘들어가는 거.
아이, 많이 안 해서 그래. 계속 하다 보면 돼. 그냥 해.
네, 팔 아파요.
아이, 계속 하다 보면 이제 팔 느낌이 등으로 가. 계속 하면 돼. 선생님을 믿어야 돼. 선생님을 전적으로 믿어야지 이렇게 애가 말이 많니? 아, 계속. 오케이, 좋아. 그렇지. 어이, 말 없으니까 얼마나 좋아. 그냥 계속해.